자,
오늘 할 게임은
할로윈 특집 The Halloween 할로윈 Jack Lantern and 어 마이클 마이어스 and 어 Skeleton 어 Ghost and
할로윈. 마이클 마이어스. No no no. 고스트 라이더. 고스트 라이더 있는 거 아니야?
됐다. 어, 고스트 라이더 있어.
어.
고스트 라이더는 있는데 굳이 굳이 씨발 저게 할로윈이랑 상관이 있냐 이거지.
왜 에휴야 씨발 새끼야. 굳이 뭐. 그렇게 따지면 메이플 스토리 헌티드 맨션도 나와야지.
족가라.
고전이지만 띵작이죠.
띵작이지.
어, 할로윈 영화를 모티브로 만든 팬메이드 게임, 이거를 한번 저희가 또 야무지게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. 어, 야무지게 뭐야
문 여는 게 뭐야? 이다.
이야. 어, 이네. 아니, 버르장머리 없이. 씨. 어, 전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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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.
전화 왔잖아. 전화.
아, 좀만 기다려봐. 전화도 원래 좀 기다리면 돼.
여보세요?
아무 말 안 한다.
Send Tommy to sleep. 저기 목적 나왔다.
야, 토미야, 자라.
Object.
임마, 씨, 지금이 몇 시인데 아직까지 티비 보고, 씨.
그니까 혼날라고.
어? 야, 계단에서 뛰지 마라.
Close open window. 이게 뭐야?
Close open window. 저 window를 닫으란 것 같은데?
아, 열려있는 문을 닫으라고.
음.
닫았고요. 어? 어, 씨발, 잠깐만요.
그 계단 삐그덕대는 소리 아니야?
아, 그런가?
그렇네.
어.
아, 저 개.
아, 씨발!
오, shit! 마이클, 마이클 형님? 그러지 마요, 진짜. 아, 나 진짜.
어, 아, 씨발, 잠깐만요.
아, 말. 아, 형. 아.
자, 자, 자,
Restore the power. 다시 파.
불, 불, 불 끄래, 불 끄, 아, 불 켜래, 불 켜래.
아, 어, 키래. 아, 그니까 복구하라는데 이거 후레쉬 있어? 혹시 F 눌러봐. 어, 후레쉬.
아, 후레쉬.
아, nice.
아, 아야, 이거 farming을 좀 했어야 됐네. 지금 보니까 이제 일, 이, 삼, 사 다 키잖아.
음. 그러면 이쪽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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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계단 소리가 왜 들려, 여기?
와! 아, 씨발년아!
아, 야, 팀이 씨발년아.
뒤질래? 놀러 와봐.
야, 씨발, 저 새끼.
아, 이 새끼, 와, 오랜만에 훈육 조져.
야, 저 새끼 때려, 씨.
야, 이 씨발.
야, 너, 너 씨발 이게 지금 장난치는 걸로 보여, 우리가?
그니까, 뒤질래?
어? 이 씨, 어?
씨발? 어?
어? 야, 저 뒤에 있다.
그니까, 이 새끼 누구 씨발 병신으로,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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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 있나?
야!
야, 너 미쳤어?
뒤질래, 진짜 너? 머리는 씨발, 뭐, 일,
뭐, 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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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모, 어. 왜, 왜, 왜? 아, 씨, 진짜.
아니, 씨발, 뭐야, 왜 한 거야?
아, 몰라.
아, 이거, 이거 나 뭐, 돌 때마다 확확 거려.
아,
나 무서워. 어, 이거 뭐 있다.
어?
라이터 있다.
아, 탄약!
분리, 아, 탄약이다. 이거 나중에 한번 쏘나?
새끼 죽이나 보다.
그니까.
죽일 수 있나 봐.
어,
그러면 죽이는 게 목표인 게임인가?
어, 열쇠.
열쇠.
어, 오케이. 존나 불쌍한 새끼.
나중에 저 새끼 먹이로 줘.
어디 열리는 거야? 어, 잠깐만.
아, 사 번을 누르래.
아, 사 번 열쇠. 아, 아, 잠깐만. 이거 또 튀어나온 거 아니야? 어, Doesn't belong.
어, 어, 와, 야, 이런 식이야?
나이스! 열렸다. 잠깐만.
와.
와. 후.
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
근데 basement라고 했는데 왜 basement?
여기 이 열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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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쇠가 basement야.
아, 여기다. 어, basement. 아, 일 층에 와 있을 것 같은데? 아, 이거 앉는 키 없냐?
아니야, 밝아. 저기 밝아.
어, 앉는 키 있다.
오, 있다, 있다.
어, 앉는 키 있네.
보이냐?
약간 그 제삼 보급 창고에서 삼 밀리미터 스나째듯이 한번 봐야 돼.
어. 내가 봤을 때 놀리는 거 원툴이야.
아, 그러면 뭐 쉽지. 그냥 가가지고 씨발 한번 뒤로 백 한번 이렇게 한번은 하면은 어? 이미 끝났지. 나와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내려가면?
입만 살아가지고 씨발 새끼 진짜.
아이, 그 존나 무섭다고 씨발 한번 내가 하겠어 얘기할래.
아유 씨. 어, 어, 야, 저 뭐 있는데?
이거 뭐 있지?
어, 일 층에 팀 티밍, 아, 안 보여, 씨.
그러니까 원래 이게 와리가리 타준다니까. 이거 와, 봐봐.
<laughs> 잠깐만, 저, 오, 저 봐봐.
뭐.
콜라야. 나도 한번 한 잔 마셔야지. 야, 집구석이 씨. 어, 키 뭐야?
어, 나이스 키.
그 왜 우리 막 시골집에 가면은 어, 그 화단 밑에 열쇠 놓고 그러잖아. 그런 거야.
아, 근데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여지까지 그 살인마보다 토미가 더 무서웠어. 인정?
아, 인정하지.
어, 그건 인정.
어, 어.
아직까진 괜찮아. 제발 신이시 어머니 아버지. 아, 안 되잖아.
아, 어머니 아버지 존나 찾네 진짜.
뭐.
씨.
어! 어! 나!
아, 열리잖아 이 미친놈아. 아, 씨.
아, 잠깐만. 아, 여기 지옥으로 향하는 것 같은데? 아니, 이거 지 이웃 주민들은 뭐해, 씨발? 아니, 왜 다 불 끄고 있어?
<laughs> 아니, 집이 없는데.
그니까. 가봐, 씨발. 뛰는 것도 있다, 뛰는 것도 있네.
그냥 전, 그냥 전기 없는 삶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
아, 이 번. 아, 계속 있어야 되네, 여기서.
계속 있어야 돼. 와, 씨. 악랄한데 제작진?
쟤.
앉아서 갈까? 앉아, 아, 한번 앉아보자.
아, 앉아서 싹 봐봐.
뭐 안 보여. 좀 더 내려와봐.
내려가면 좆될 것 같은데, 이거 하나?
내려와 보여지. 우와, 야, 손 씨발.
와, 잠깐만. 손 씨발!
아,
와, 나 깜짝 놀랐어, 인간적으로. 아니, 손 뭐야, 방금? 씨발? 손 왜 나와?
아이 씨. 안 무섭다. 이게 뭐가 무섭냐.
그래, 일단 가, 씨.
그래.
가고. 뭐라고?
소, 그거 고쳐야지. 여기 온 이유가 이거 고치는 거지.
아, 아, 아,
아, 아, 아, 아, 어, turn off, turn off, turn off. 어, 컨트롤이, 컨트롤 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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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
어?
컨트롤 숨 참아.
어? 어?
존나 무서운데?
어.
아니, 아웃라스트처럼 좀 컴퓨터가 좀 애써 못 봐주는 척을 해.
음, 음. 이게 뭐야?
컨트롤 숨 참기. 숨 풀어 이제. 숨, 숨 쉬어, 숨 쉬어.
됐어?
어. 아니 숨 쉬라고 이제 없으니까.
아니, 있, 있을 수도 있잖아, 밖에. 지금 컨트롤하고 있잖아, 그래서. 아니, 나가도 되는 거 맞냐, 이거? 근데 미쳤다. 여기 방금 숨는 판단 어땠어, 나? 아니, 어땠어? 솔직히 말해봐. 여기 있잖아?
내가 먼저, 내가 먼저 숨자고 했어.
지랄봐. 너는 어어어어 이거밖에 안 했어.
지랄마 니도 오밖에 안 했으면서.
나는 어어어 하다가 어 하는 와중에 이거 이 캐비넷을 발견한 거야.
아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시끄럽다.
아니, 시끄럽다가 아니라 빨리 나의 노고에 노고에 감사해.
야, 턴. 아, 그니까 그 F키나 눌러.
심지어 나 지금 F 눌러가지고 이것도 껐어. 이거 만약에 키고 있었잖아?
그래, 그래.
그대로 객사당했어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존나 말 많네, 진짜, 씨.
아니, 무서우니까 말 많을 수밖에 없지, 씨발년아.
그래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나가자.
우리는 이제 여기서 튜토리얼을 했지? 이제 여러 데에서.
아, 그럼 이제 무조건 숨어야 되네. 무조건 숨어서.
그래. 숨고, 숨어서 숨 참고. 어?
어, 숨어 숨 참고 숨어서 숨숨 숨숨 전략 가야 되네.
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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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. 그래.
어?
와, 뭐야?
뭐야?
목표가 진짜야? 이거 왜 이래? 근데 권총을 어디서 얻어? 권총이 있었어? 밑에?
아니, 없어. 집안에서. 아, 어, 나이스.
어, 열쇠, 열쇠. 나이스. 여기 한 번 더 올 뻔했네.
그니까. 아, 나 또 오줌 마려. <laughs>
아씨. Yes, 씨.
아, 뭐, 웃겨. 오케이, 과몰입, 과몰입 끝냈어.
그래. 게임은 게임일 뿐이야.
어, 게임은 게임일 뿐이야. 지금 이 무서워하고 있는 새끼랑 나랑 다른 새끼야.
그래. 시작해볼까?
나는 안 무서워, 이제. 가.
그래, 가자. 어, 한번 보자. 어디까지 좀 애가 싸돌아다니는지. 아니면 막 여기 올 때 저기 식탁 여기 건너편에 있으면 애 못 보지 않을까?
여기서, 여기는 못 보지.
어. 토미가 좀 어그로 안 끄나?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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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, 온다, 온다.
지만 숨네? 뭔 줄 알고. 야, 쟤 못 본다.
아, 못 보네.
눈뜬 장님이다.
아, 병신이네. 아, 너 콜라 한 모금 먹어도 되겠네.
한, 한 모금 쫙 할까?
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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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음. 음. 잘못했어. 야, 달려. 봐.
아, 야, 야, 야.
왼쪽, 왼쪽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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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, 지금 가자고?
아, 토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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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미.
토미야!
토미야!
그, 토미야! 같이 숨자!
토미야, 같이 살려.
야, 저 새끼 살아있어!
아, 씨발.
야, 두 개 열어야 돼, 씨. 아, 이렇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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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닫아, 닫아. 후.
후.
아, 콜라 마시다 좆될 뻔했네.
지리는 컨트롤 중. 몰라. 아, 뭐야, 족밥이다. 아, 이 새끼 족밥이네 그냥.
아, 뭐야.
아, 소리 다 나.
그리고 계단, 계단 올라오는 소리가 너무 잘 들린다.
그러니까 너무 잘. 아, 어쩐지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할 때 그 소리 나는 게 왜 나?
그 소리가 지하실까지 들리네, 이씨.
어. 그러니까 그 소리가 지하실 때까지 들렸어 그때. 그래도 긴장 늦추지 않고 확연하게 컨트롤 중. 어, 어, 오고 있나 본데?
어, 오고 있어. 오, 왔어! 숨 참아!
계속 계속 참아야 되나 여기서?
어, 계속 참아야 돼. 아, 아, 저, 야, 아, 얘가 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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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달려!
야, 진짜 다 끝났는데? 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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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직, 아직 남았어!
아!
야, 아직 팔!
아! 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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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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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 보자, 씨발. 아! 아! 아!
아니, 그니까 왜 미리 숨을 참고 있냐고, 병신아. 다 들어와야.
아! 아, 들어와 참아 되는구나.
아니, 왜 미리 쳐 참고 있어, 그걸.
아, 나 미리, 미리 참고, 아니, 중간에, 중간에 두고 있을 줄, 중간에 두고 있으면 되는 줄 알았지.
아니, 미리. 아.
아, 근데.